민주당이 앞입니까 옆입니까?
내가 이번에 그 우리 선수들의 선전을 보면서 아, 내가 이게 국기를 선양하는 양궁 선수로 제가 올림픽을 제패해야 되겠다 이런 의욕이 확 생겼습니다.
같은 팀이신가요?
아, 네, 맞습니다. 우리 누님이십니다, 누님. 최고의 실력을 가지고 계십니다.
맹사수 같은 느낌 안 드네?
오, 무거워.
차고 있을까?
아이고, 아이고, 힘들어. 어우, 힘들어.
자, 바로 가볼게요.
예, 좋습니다. 예, 돌고 있어요.
아, 오늘 아유, 수고하셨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네, 이어서 이제 마시고 뒤로 팔꿈치 올리시고 정도 마시고 하시고 가위바위보. 하나, 둘, 셋.
Today is gonna be a beautiful day.
더불어민주당 국민과 더불어 당신의 선택 더민주 더불어 더불어민주당 국민과 더불어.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우리가 이제 원팀이라는 사실, 우리가 하나의 팀의 구성원이라는 사실, 우리가 힘을 합쳐야 된다는 거, 이런 거 많이 느꼈습니다.
아, 너무 재밌는데 힘드네요. <laughs> 예, 잘 된 것 같아요.
새로운 경험이었어요. 긴 시간 함께들 수고했네요. 네.
의미 있는 자리였고요. 당원들에게, 국민들에게 이런 에너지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힘든 하루인데 즐거웠습니다. 네. 더불어 원팀 정신으로 승리하겠습니다. 당 구호가 제일 좋았어.